이 사법부의 권위를 존중하고 사법부 판결을 수긍하는 문화가 선진국으로 가는 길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법부를 비판할 수밖에 없어서 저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공정하고 상식적이지 않은 판결을 내린 법관들을 보면은 최근 일련의 사건에서 전부 우리법연구회 소속입니다. 아니면 국제인권법 연구회 소속입니다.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발부하면서 형소법 제백십 조, 백십일 조 적용을 배제한다고 한다는 부기를, 부기를 해서 발부한 서부지법 판사도 우리법연구회 소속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한덕수 대행 탄핵 사건에서 유일하게 인용 결정을 내린 정계선 재판관도 우리법연구회 소속입니다. 그리고 어제 내린 이재명 항소심의 주심 판사도 언론에 의하면은 우리법연구회 내지 국제인권법 연구회 소속입니다. 어떻게 공교롭게 정치인이 관련된 이 사건에서 민주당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린 사람들이 모두 우리법연구회입니다. 우리법연구회의 카르텔이 존재한다는 시중에 소문이 이 정도 되면은 사실로 드러났다고 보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니 사법부가 사법부의 판결에 대해서 믿지 않는 것입니다. 하루빨리 대법원에서 이를 바로잡아 주길 바랍니다.